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용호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가 드래곤플라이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상한가 같죠? 그리고 오늘도 뭐 장중 이십칠 퍼센트까지 상승을 하면서 거의 이 연승에 가까운 파워풀한 모습을 보여줬는데, 어, 저는 그렇게 썩 좋게 보고 있진 않아요. 왜 그렇게 보는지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드래곤플라이 우선은 지금 상승 요인은 요겁니다. 어, P two E 소셜 카지노. 한동안 P two E 이 테마가 좀 많이 죽었는데, 어, 이제 몇 달 지나고 소형주부터 다시 한번 좀 움직이네요. 드래곤플라이 전일 기준으로 상한가를 갔음에도 시가총액이 천백억이었거든요. 굉장히 작은 소형주다라고 할 수 있는데, 어, 이 P two E 소셜 카지노에 대한 기대감이, 어, 드래곤플라이의 이 상승 요인이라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좀 많은 분들이 이 최대주주 변경된 건 때문에 이제 조금 이제 이 엠앤에이 이슈가 아닌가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그게 아니라요. 이 최대주주였던 시스위, 시스웍이, 어, 그 반대매매 나가면서 주식수가 줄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자연스럽게, 어, 피에이치씨가 최대주주가 되면서, 어, 이렇게, 어, 바뀌어버리는 그런 상황이죠. 뭐 좋은 상황은 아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최대주주 변경이라 그래서 아, 이거 뭐야? 어, 이거 뭐 이제 엠앤에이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그런 건 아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재무를 보겠습니다. 현재 처참합니다. 이 게임 회사인데 매출액이 육십억, 뭐 삼십억 이럽니다. 근데 적자가 더 큽니다. 적자 심지어 작년에는, 어, 이제 당기 순이익이 마이너스 백오십억이 넘었습니다. 이게 지금 돈 버는 곳은 없는데 연구개발비로, 어, 계속해서 돈이 나간다. 예, 이런 좀 뜻이겠죠. 어, 굉장히 지금 힘든, 예, 그런 상황인데, 스페셜 포스 정성기였던 이 시기에 보면은 뭐 매출 삼백사십억에 영업이익 이백억 가까이 나오면서 말도 안 되는 실적 보여주는데, 이때 이후로 한 전성기 삼 년 가더니 그 이후로는 매출도 점차 감소하고 영업이익도 꺾이고 뭐 순이익도 뭐 꺾이고 뭐 엄청나게 큰 그런 이제 좀 적자를 보고 있습니다. 스페셜 포스 투가 어, 좀 이제 잘 안 됐었죠. 그러면서 이후에 이렇다 할 후속작이 없다 보니까 계속해서 지금 뭐 수익은 어, 꺾일 수밖에 없죠. 그나마 지금 워낙 시가총액이 천억도 안 되는 작은 종목이었기 때문에 지금 드래곤플라이가 어제 이제 P two E 소셜 카지노 게임의 자회사가 이걸 지금 만들어서 서비스를 글로벌 오픈을 하면서 이 모멘텀으로 움직이는 건데, 이게 실제로 어, 현재 이제 위기에 빠진 드래곤플라이를 살릴 수 있을지는 지금으로서는 미지수입니다. 전 세계에 엄청나게 많은 소셜 카지노 게임사들이 있는데, 어, 지금 이제 이 러시 재단, 이게 드래곤플라이 혼자 하는 게 아니라, 어, 러시 코인 재단이랑 같이 하는 거거든요. 그 둘이서 이제 합작법인 디에프체인이라고 만들어 가지고 어, 이제 이 여기 이제 디에프 체인이 이제 빅맨 게임, 빅맨, 빅맨 게임즈가 어디 소속인지 모르겠네요. 어, 럭키포커를 이제 그 오픈 베타를 이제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여기가 이제 드래곤플라이가 혼자 이제 사업을 하는 게 아니라 이쪽 그 러시 재단하고 같이 이제 사업을 하면서 뭐 인피니티 마켓 이런 걸 만들어서 뭐 스페셜 포스를 비롯한 많은 게임들을 하나의 생태계로 묶는 그런 이제 시도를 하려고 하거든요. 근데 이제 제가 이쪽 부분을, 이쪽 분야를 좀 이제 어, 유심히 봤는데, 어, 아무래도 좀 이제 이게 전통 이 블록체인 기업이 아닌 게임사가 진출을 한 거다 보니까 러시, 그리고 또 이제 러시 재단하고 같이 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뭔가 좀 협업이 잘 되는 느- 느낌은 아니고, 아, 이게 조금 이제 애매한, 예, 좀 이제 솔직히 말해서 어, 뭐 그렇게까지 이게 아, 잘 될 것 같다. 어, 이제 큰 어떤 그런 좀 이 시장의 파급력을 어, 가지고 올 것 같다라는 느낌은 못 받았습니다. 지금 많은 이런 좀 이제 그 코스닥 상장사들이 엔에프티라든지 피투이 사업에 진출을 하고 있는데, 어, 아직까지 제가 보기에는 썩 그렇게 뭐 성과가 있거나 아니면은 좀 이제 두각을 보이는 프로젝트는 딱히 아직까지는 안 보이는 것 같아요. 이 인피니티 마켓도 뭐, 어, 물론 이제 정식적으로 오픈을 해보고 이제 조금 더 이제 자리를 잡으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은 지금 보여준 모습만으로는 지금으로선 제 생각에는 어, 뭐 드래곤플라이를 다시 한번 좀 이제 옛날에 스페셜 포스처럼 어, 다시 부흥시키기 위한 그런 아이템으로 되기에는 힘들지 않을까, 예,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우선 어떤 구조 자체는 나쁘지 않은데 어떤 그거를 실행시켜 가는 어떤 그런 과정 속이 매끄럽지가 못하고 아이피 자체도 크게 이제 매력적이지는 않고, 어, 좀 이제 앞으로 좀 더 지켜봐야겠으나 그렇게까지 음, 이게 큰 모멘텀은 될 것 같지가 않다. 어, 지금 보면 거의 이 현상 나왔는데 이 정도 모멘텀이면은 저는 이제 좀 충분하지 않을까. 지금 피투이 뭐 엔에프티 어, 블록체인 게임주들이 같이 움직인 게 아니라 드래곤플라이가 혼자 거의 혼자서 움직이고 있, 기 때문에 그러면서 다른 게임사들이 조금씩 따라오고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상승을 어떤 그런 새로운 상승 추세, 어, 작년 시월부터 상승했었던 이런 상승 추세라고 보기보다는 어, 상승, 하락, 그리고 제자리에서 오는 기술적 반등, 이 정도로 보는 게 하- 합리적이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홀딩을 하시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대응선은 이천팔백 원으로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회원님들 참고하셔서 어, 대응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회원님들 저는 무료 카톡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영상 하단에 있는 링크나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카톡방으로 바로 입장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해당 무료 카톡방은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되는 공간이오니 궁금하신 분들은 입장하셔서 앞으로 저와 함께 건전하고 건강한 주식 투자 이어나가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이것으로 오늘 영상 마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